아버지 어머니 다 대구 출신이라는 걸 이번에 강성범 씨 때문에 다 알려가지고. 아, 원래 강성범 씨랑 방송도 많이 하고 친하거든요. 근데 왜 이번에 그렇게 실없이 그런 소리 해가지고.
아,
예.
대구에는 예전에도 좀 내려오셨어요?
많이 들락거렸습니다. 대구에 제가 교육봉사단체도 대구에서 하고 있고 이래가지고 거의 뭐 한 이, 삼 주에 한 번씩 왔었습니다.
음, 음, 대구 다녀보시니 인심은 어떻습니까?
범어네 거리나 상인동 이렇게 인사할 때 보니까 굉장히 또 반응이 뜨거웠습니다.
음,
제가 경북대 앞에서 사진만 거의 한 이백 장 찍었습니다. 제가 안 그래도 대구에서 뭐 아는 사람은 알았지만 제가 아버지 어머니 다 대구 출신이라는 걸 이번에 강성범 씨 때문에 다 알려가지고
음. 이번에는 뭐 도우미들이 많더만요.
예, 크게 도움됩니다 이거는.
예.
그러니까 예, 예, 예. 아, 원래 강성범 씨랑 방송도 많이 하고 친하거든요.
아니,
근데 왜 이번에 그렇게 실없이 그런 소리 해가지고 사람이 <laughs> 뭐 꼬이려니까 그렇게 꼬여가지고.
아, 아,
어쨌든 근데 위원님한테는 큰 도움이
예.
어, 그래,
되는.
예, 예.
예, 음,
선거에서 큰 도움 됐습니다. <laughs> 예.
대구 분들이 그 모르고 계셨던 분들이 많으셔요.
많,
그렇죠. 예.
예.
그게 또 옛날에 보수 유튜브에서 저한테 또 무슨 뭐 전라도 사람이라고 하기도 하고 이번에 뭐 화교 얘기 나오고 이러니까 그렇다고 생각했던 분들이 거꾸로 그 보수 유튜버한테 배신감 느끼고 있더라고요.
예.
그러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거꾸로 이야기를 할 수 있었냐고 그러면서.
음, 음,
저는 사실 제가 그걸 일부러 적극적으로 많이 알리진 않았던 것이 제가 아무래도 박 대통령 영입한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걸 방송 나서 언급하고 이러면은 또 대구에서 정치 쉽게 해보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이런 오해를 살 수 있어가지고 최대한 제가 얘기 안 했거든요.
음,
아는 사람은 알아도.
음.
<laughs>
대구 그럼 어디 어디 다녔습니까?
대구에서 서울에 사는 것처럼 한번 선거운동 세게 해보자 그래가지고 주로 번화가 위주로 이제 다니려고 하고, 그래서 딱 지하철 딱 목록 봐가 출퇴근 어디에 제일 많이 승하차 하나 이거 봤더니만 상인동, 상인역 일 등이더라고 보니까 거기부터 거기를 처음 시작을 해가지고 나중에 또 야구도 한판 보러 가고 이럴 겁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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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야구.
<laughs> 네.
음, 좋죠.
저희 할아버지가 그 옛날 대명동 사시면서 세무서 공무원이셨거든요. 야구를 그렇게 좋아하셔가지고 일 마치시고 원래 칠 회인가 이후에는 무료 입장이, 무료 입장이거든요.
음. 아, 공짜로 들어가죠. 어, 그렇죠.
맨날 일 끝나면 그거 가가지고 야구 보고 계시고 <laughs> 그래가지고 할아버지가 저한테 딴 건 몰라도 계속 세뇌시켰던 게 삼성 라이온즈 말고 딴 팀 응원하면 안 된다 이래가지고.
아,
<laughs> 그리고 아버지가 경북고다 보니까 그렇게 그 옛날에 선수들 중에 그 동문회 하면 오고 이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, 예, 어릴 때부터 야구는 많이 봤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도 근데 고모는 여기 살고 계시고, 저는 되게 놀랐던 게 상인역 가서 인사할 때는
어, 음.
아니 그 저희 고모가 출근하다가 <laughs> 저를 본 거예요 거기서. <laughs> 그러니까 고모한테 온다 얘기 안 했거든요.
아, 그래? 음, 음.
그래가지고 고모가 지나가 니 왜 여기서 있고 <laughs>
아,
아, 깜짝 놀랐어요 저 보니까.
음. 경북 쪽도 또 한번 가보셔야 될 텐데.
예, 경북도 싹 돌아야 됩니다.
아,
뭐 대구 분위기만 잡으면 뭐 경북 분위기 따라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. 그거는 이철우 지사님은 한번 뭐 저한테 뭐, 뭐 전화 오셔서 니 인사 안 오나 이래가지고 이제 <laughs> 영락없이 또 이철우 지사님 인사드려 가야 되고, 권 시장님이야 워낙 워낙 원래 원래 지역이 서울에서 노원구였잖아요. 하고 강은희 교육감은 제가 또 워낙 그 또 아들내미하고 친하고 그래가지고 또 <laughs>
아, 어. 이래저래 뭐 대구하고 연고가 많습니다.
예, 예, 뭐 저희 집안 자체가 전부 다 뭐 대구 쪽이다 보니까 정세균 총리도
정세균 총리가 또 뭐 장유유신 이야기해갖고 또 뭐 어렵
그분도 그렇게 실화를 하시는 분이 아닌데 이번에 <laughs> 예.
도우미들이 아주 많이 등장하는 것 같아요.
우주의 기운이 모이는 거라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이게.